안녕하세요, CW 디테일링입니다. 자, 오늘은 자동차 라이트 오래되면 해진 거 그런 거 라이트 복원하는 거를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지금 작업할 차량 앞에 와 있어요. 자, 이 라이트를 보시면 라이트가 지금 조금 뿌옇죠? 어, 투명해야 되는데 이렇게 라이트를 자세히 보시면 조금 뿌예요. 자, 이게 오래되고 하시면 이렇게 라이트가 변색이 된 거예요. 자, 이 변색된 라이트를 오늘 어떻게 복원하는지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준비물은 사백 방짜리 사포, 그리고 육백 방짜리 사포, 그리고 천 방짜리 사포, 그리고 라이트 복원하는 음 저기 스프레이가 따로 있어요. 있는데 굳이 그걸 안 쓰셔도 돼요. 안 쓰셔도 되고, 차 거기 우리 도장하고 나면은 투명하는 거 있죠. 투명, 투명 페인트, 그거를 사용하셔도 돼요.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투명 마감재 아시죠? 자동차 도색하시고 마지막에 올리는 클리어 코트, 이거, 이거 하나만 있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작업을 어떻게 하냐면 간단하게 말로 설명을 드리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사백 방짜리 사포 가지고 이 표면 전체를 갈아줍니다. 표면 전체를 갈아주시고 전체를 갈아주시고 그 다음에 육백 방짜리 사포로 사백 방에 일어난 기스를 한번 다듬어 줍니다. 자, 그리고 육백 방, 사백 방에 난 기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런 애들을 천 방짜리 사포로 가지고 깨끗하게 다듬어 줘요. 기스를 자꾸 자꾸 줄이는 거예요. 사포가 높아가면서. 자, 그렇게 깨끗하게 갈아주시면 그 위에 이제 투명을 이용을 해가지고 칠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설명, 설명은 이렇게, 작업 공정은 이렇게 된, 되는 거니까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사백 방짜리로 먼저 저희는 샌딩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샌딩 기계가 있어서 샌딩 기계로 하는데 없으신 분들은 손으로 이렇게 수사포 치셔도 돼요. 굳이 상관없습니다. 이거 뭐 잘 갈고 안 갈고의 차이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일 추가적으로 일단 샌딩을 했어요. 샌딩을 했는데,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라이트가 아까보다 뿌얘졌죠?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하얀 부분이 샌딩이 아직 덜 된 거예요. 자, 이런 부분이 없도록 전체 다 이렇게 뿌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쪽 부분도 지금 여기 보시면 조금 하얗죠? 예, 이런 부분도 깨끗하게 다 갈아 주셔야 돼요. 전체가 뿌옇도록. 그렇게 하셔야 결과물이 깨끗하게 나오거든요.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라이트가 뿌옇도록 그렇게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이 차로 일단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차 샌딩이 마무리가 됐어요. 보시면 아까 전보다 확실하게 뿌얘졌죠, 많이. 보시면 아까보다 확실히 뿌얘졌어요. 자, 이 정도 상태가 돼야 돼요. 완전 뿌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음, 이렇게 기스가 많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육백 방 사포가, 사포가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사포가 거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거친 사포로 플라스틱을 문지르다 보면 기스가 많이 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육백 방 사포로 문지르고 바로 클리어를 올려버리게, 페인트를 칠하게 되게 되면 칠이 올라갔을 때 이렇게 스크래치 난 게 보여요. 스크래치가 지금 막 나 있는 상태에서 이대로 칠을 해버리면 이 스크래치 난 게 위에 아무리 칠이 올라갔다 하더라도 스크래치가 보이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 사백 방을 하고 지금 육백 방을 했죠. 자, 그러면은 그 위에다가 천 방으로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을 다듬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천 방은 아주 고운 사포예요. 고운 사포이기 때문에 육백 방에 낸 스크래치를 천 방 가지고 평탄화를 시켜주신다 보면 돼요. 어, 육천 방은 그 작업 마무리 다, 다듬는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되고요. 천 방은 제가 한번 수, 수작업으로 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음, 이 정도 재가지고 이런 식으로 감싸셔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손으로 하실 때는 물, 이게 물이거든요. 물을 이용해 가지고 물을 좀 뿌리시고, 어, 손으로 샌딩을 치다 보면은 기스가 이게 없어졌는지 안 없어졌는지 안 보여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물을 조금 뿌리셔가지고 습식으로 해주시면 조금 더 눈으로 보기가 편해서 작업하시기가 좀 수월하실 거예요. 이제 물을 뿌리시면 음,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 이런 데 보시면 안에가 잘 갈렸는지 안 갈렸는지 딱 보여요. 어, 그런 거를 자세히 보시면서 안 갈린 부분은 깨끗하게 정밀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나머지 작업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런데 모서리 하실 때 엄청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사포가 차량에 대이게 되면 차량이 도장이 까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꼭 바르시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안 하시면 이게 데이면 바로 까져버려요, 도장이. 그렇기 때문에 마스킹 테이프 하시고 모서리 하실 때는 조심하셔서 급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천천히 잘 보시고 천천히 조심해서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마무리 단계까지 샌딩이 다 됐어요. 좀 보시면은 아까보단 좀 덜 뿌옇죠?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메라가 안 잡히구나. 자, 일단 이렇게 굵은 기스가 안 보이시도록 샌딩을 잔잔한 걸로 이렇게 딱 전체를 다 치주세, 치주세요. 치주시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 이제 칠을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냥 샌딩만 딱 보시면 샌딩이 쳐진 사포질이 된 곳과 안 된 곳이 확연하게 눈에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깨끗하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물을 뿌렸을 때 라이트가 선명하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클리어를 칠했을 때도 이 상태로 선명하게 보여요. 이 상태만 만들어 주시고 클리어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일단 클리어 작업하기 전에 물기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 주셔야 됩니다. 클리어를 올리시기 전에는 클리어가 도장면에 잘 흡착이 될 수 있도록 탈지제가 있어요. 탈지제. 약국 가시면은 이소프로필 알코올이라고 이런 탈지제가 있어요. 유분기를 없애는 건데 세차하고 도장 왁스 올릴 때도 많이 쓰죠.
이런 거를 이용해 가지고 유분을 전체를 다 제거를 해주시고 이물질과 모든 걸 그렇게 하고 클리어를 올리시고, 자, 이제 탈취제까지 다 끝났고 이게 라이트가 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잘 하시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투명 이걸 뿌리는데 어, 한 세 번 정도를 나눠서 뿌린다고 보시면 돼요. 세 번 정도. 이거를 한 곳에 계속 뿌리게 되면 흘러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흩날리듯이 처음에는 그냥 묻힌다는 생각만 해가지고 그냥 흩날리듯이 뿌려줘요. 자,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흩날리는 정도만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조금 말리셨다가 한 번 더 뿌리시고 마지막에 또 말리셨다가 한 번 더 뿌리시고, 이거는 몇 번 뿌리는 정해진 게 없어요. 어, 원하시는 만큼 뿌리면 됩니다. 저는 클리어를 조금 똑같, 두껍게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은 많이 뿌리시면 되고, 통상적으로는 한 세 번 정도 뿌리시면 돼요. 지금 좀 그래도 처음보다는 많이 하얘진 게 눈에 보이죠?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클리어가 자세히 안 뿌려졌으니까 어, 이렇게 지금 클리어가 이렇게 뿌옇게 뜨죠? 어, 이게 보일 거는 처음 뿌려서 이런 거고 굳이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두 번, 세 번 덮어지게 되면은 매끈하게, 처음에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쭉 뿌리시면 돼요. 한번 이렇게 흩날리게 뿌리시고 두 번 뿌리시고 세 번 뿌리시고, 조금 말렸다가 두 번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좀 말리시고 다시 세 번째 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너무 가까이서 하시면 안 돼요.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뿌리셔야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자, 이렇게 세 번째를 해주시면 마무리가 이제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히팅건이나 드라이기가 있으시면 조금 빨리 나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걸로 열을 조금 줘서 식혀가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하시면 또 열 처리 되는 효율도 있으니까 있으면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라이트 복원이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자, 끝났고 여기서 나는 유브이 차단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기 위에 유브이 차단 코팅제 같은 게 팔아요. 인터넷에도 팔고요. 그리고 그런 거를 한번 올려주시면 바짝 마른 뒤에 하셔야 돼요. 바짝 마르고 예를 들어 하루 정도 지나고 이틀 정도 지나신 다음에 깨끗이 라이트를 씻으시고 탈취하시고 유브이 코팅제를 그 위에다가 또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오늘 간단하게 단돈 만원 가지고 라이트 복원을 할 수 있는 법을 어, 알려드렸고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려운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아까보다 엄청 선명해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안에 있는 거는 밖이 아니고 라이트 안에 뭔가가 지금 이물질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라이트 많이 선명해졌죠? 자, 단돈 만원으로 라이트 복원할 수 있는 방법. 오늘은 CW 디테일링에서 라이트 복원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CW 디테일링이었습니다.